안녕하세요. 2022년 7월 8일 금요일 아침 7시 59분 불끈봉 장전뉴스 시간입니다. 밴드 전체 검색란에 불끈봉 밴드 찾고자 하신 분이요, 불끈봉이라고 검색하셔서 실명으로 가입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아침에 제가 일찍이 글을 올려놨는데 어제 우리가 대응했던 종목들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여드리는 것 같이 켐온을 대응했는데요. 이 켐온, 코로나 관련주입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 관련해서 이렇게 원숭이 두창, 코로나 확산세, 이와 같은 움직임으로 켐온이 연일 상승 중에 있는데요. 우리가 종가매매 1, 2용으로 해서 대응했습니다. 여기 보여드리는 것이 연일 상승 중이고요. 분봉상의 흐름을 보시면은 제가 어제 1시 무렵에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이후에 이와 같이 상승을 했습니다. 1, 2용으로 해서 나오신 분도 있고요. 이 끝부분에서 사서 오늘 2유형으로 해가지고 수익을 챙길 분들도 있는데요. 이렇게 켐온과 관련해 가지고 더 큰 상승이 예상되기 때문에 오늘 2 플러스 1로 관심주 말씀드립니다. 일단 종가매매 종목으로 이런 켐온을 말씀드리고요. 두 가지는 하나, 현대에버다임입니다. 현대에버다임은 여기 보여드리는 것 같죠. 우크라이나 재건과 관련주인데 연일 상승세를 타고 있고요. 조광 ILI 무상증자 원전 이슈로 해서 이와 같이 올라가다가 어제 살짝 조정이 나왔는데요. 더 큰 상승을 위해서 여기 고점 한번 뚫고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조광 ILI하고 현대에버다임 그리고 켐온이 오늘 관심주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는 어제 저녁에 이렇게 뉴욕 증시의 흐름이 괜찮았는데요. 여기 보여드리는 것 같이 우리나라 코스피도 2300선을 회복했습니다. 아주 좋은 흐름이고요. 빨갛게 다우, 나스닥, S&P가 전부 빨갛게 이와 같이 상승을 했습니다. 고용 발표를 앞두고서 이 같은 상승을 했는데요. 오늘 우리 어제 상승에 이어서 또 조금 더 큰 이런 변동으로 상승하기를 코스피, 코스닥 우리가 기원 드리는데 오늘이 금요일입니다. 금요일날 오후 되면요 힘이 굉장히 빠지는데 평상시에도 전강 후약으로 오전에는 조금 강하게 가다가 오후에 쭉 빠지는 이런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금요일날 특히 주말을 맞이해서 이 하락세가 좀 오후에 심할 것 같은데요. 매도세에 의해서 이와 같은 변동성이 있을 텐데 오전만 오늘 대응하시고요. 오후에는 뭐 대응하지 않기를 제가 우리 제자분들한테 말씀드렸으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어제 같은 경우에도요 10시에 매매를 마쳤습니다.
10시 이후에는 뭐 거의 매수도 안 했고요. 그냥 10시 반에 매도하고 그대로 나와서 요즘 그냥 하락장 속에서 대응이 시간을 잘 분배를 해 가지고요, 대응하는 시간을 조절하시기 바라겠습니다. <clears throat> 내일 고용보고서가 뉴욕 증시에서 이제 또 발표되면서 변동성이 있을 겁니다. 오늘 저녁이죠. 이렇게 그 전부 FED의 또 이런 발표, 그리고 고용지수와 같은 미국 정부의 발표에 굉장히 우리가 그 촉각이 곤두서 있습니다. 조금 나올 때마다 이런 변동성이 있는데요. 시장에서 지금 워낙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이슈로 지금 올라오기 때문에 오늘 저녁에 이 고용 보고서가 조금 그 상승했다, 고용이 상승했다 이렇게 되면 또 주말에 한창 이 나스닥, S&P 그리고 다우지수까지 다 빨갛게 이렇게 올라올 겁니다. 어제 새벽 한 2시 반쯤 넘어 가지고요, 국민의힘 이준석 대표가 당원권 정지 6개월에 이와 같은 품위 유지 위반으로 징계가 내려졌습니다. 이제 국민의힘이 당내 혼란을 겪을 건데요. 비상대행체제로 갈지, 권성동 원내대표가 지금 어제 2시 반 이후에 당대표 권한 대행으로 이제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요. 정진석 국회 부의장도 이제 당권 도전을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지금 오세훈 그리고 또 이와 같이 움직일 만한 어떤 그 당권 도전에 오세훈은 제가 잘못 얘기한 거예요. 당권 도전에 이렇게 그 도전할 만한 유불리 셈법을 또 생각하고 있는 각기 처한 어떤 그 입장에 있는 김기현이라든가 또 아니면 안철수 그리고 권성동 그리고 정진석 뭐 이 정도가 지금 후보로 나올 것 같은데요. 이 대표가 그 이준석이 공식적으로 사퇴하지 않는 이상 원칙적으로 전대 실시가 불가합니다. 전당대회가. 그래서 당연 당규 해석 뭐 이거 그리고 이준석 대표의 사퇴 뭐 이런 걸 놓고 지금 이제 극심하게 내용을 치를 건데요. 이준석이 지금 사퇴를 해야 되는데 아마 법리적인 어떤 가처분이라든가 또 분탕질을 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김기현, 안철수, 권성동, 정진석 지금 국회 부의장입니다. 이 사람들이 지금 연말 연초에 또 전당대회를 통해 가지고 2년 임기의 당대표를 선출하는 이러한 그 또 그 준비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정치 테마주들이 또 움직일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국제유가가 지금 또 WTI 서부 텍사스산 원유가 100달러 이상으로 뛰어서 102달러로 마감했습니다. 100달러 아래로 내려간 지 이틀 만에 다시 올라왔는데요. 원유 공급이 줄어들 것 같다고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오늘 금요일 날 날씨가 굉장히 흐린데요. 비가 좀 오다가 이제 오후부터 무더위가 시작돼서 주말에 또 무더위가 한참 기승을 부릴 겁니다. 다음 주에 또 비 소식이 있는데요. 계속해서 지금 초여름에 비 때문에 여러분들 고생이 많으신데 건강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일본이 지금 코로나 7차 유행에 진입했습니다. 우리나라도 곧 코로나 유행에 진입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데요. 전주 대비해서 일본도 지금 더블 2배 이상이고 우리나라도 지금 doubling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거리두기 강화에 신중한 가운데 있는데요. 지금 이렇게 doubling이 돼도 이런 통제하는데 지금까지 너무 강하게 통제하다 보니까 좀 딜레마에 빠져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도 60세 이상은 지금 4차 접종을 얘기하고 있는데요. 이 일본도 마찬가지입니다. 4차 접종을 당부하는 이런 그 일본, 점점 그 이 BA5 코로나 확진세가 점점 그 강하게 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 곧 일본도 이게 확진자가 많아지면 거리두기 강화가 또 들어갈 거고요. 중국도 또 그렇다 그러면 이 경기가 또 다시 한번 또 침체 일로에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잘 그 확산세를 잘 유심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원전과 관련해서는 강하게 올라오고 있는데요. 유럽 의회가 원자력, 천연가스를 녹색 분류 체계로 포함한다, 이런 것들이 가결이 됐습니다. 원전과 관련해 가지고요, 오르비텍이 굉장히 강하게 치고 올라왔습니다. 어제 치고 올라왔는데 오늘까지 또 원전이 치고 올라올지 뉴스의 이 강도를 보고 대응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기아의 현대차, 기아차, 러시아 생산 공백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플랜 B를 가동하는데 우즈벡 현지 생산 차종을 늘리고 생산량을 대폭 확대해 가지고 이런 로봇 관련주들이 올라옵니다. 유일 로보틱스라든가 이런 로봇 관련주들이 바로 기아와 삼성 관련해, 현대차 관련해 가지고요, 이렇게 상한가를 치고 올라왔다. 우즈베키스탄의 생산 차종을 늘린다는 이런 거, 러시아에 지금 의존하던 거를 우즈베키스탄으로 좀 돌린다는 이런 이슈 때문에 그렇습니다. 코로나 관련해서요, 코로나 재확산 때문에 백신, 치료제, 또 진단키트, 그리고 WHO에서요, 진단키트는 원숭이 두창 국제적인 공중보건 비상사태 지정과 관련해 가지고 긴급회의 관련 이렇게 올라올 가능성이 있는데요. SK바이오사이언스라든가 또 우리가 지금 켐온을 가져가고 있는데요. 이렇게 원숭이 두창과 코로나 확산세 관련해서 백신 치료제 또 진단키트 관련주들 올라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제는 또 뭐 대구공항과 관련해서 홈센터 트레이닝이라든가 보광산업과 같은 이런 그 대구공항 관련주들이 올라오긴 했는데요. 지금 대구공항 관련해서는 TK 통합 신공항 특별법 윤곽이 지금 드러나면서 사업 규모에 수혜받을 만한 종목들 홈센터 트레이닝이라든가 홈센터 홀딩스라든가 또 보광산업, 화성산업 같은 이 대구공항 관련주들의 움직임이 좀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반도체, 삼성전자도 어제 좀 살짝 반등은 했습니다. 아직 6만전자까지 올라오지 못했는데요. 삼성전자가 다소 미치지 못하는 실적을 발표했지만은 그래도 이 어려운 와중에 선방했다. 그래서 삼성전자 반도체 관련주들이 이와 같이 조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료 관련주들, 우크라이나 곡물 운송로가 단기간에 다시 열리기 어렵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면서 현대 사료와 같은 이 사료 관련주들 또 움직임이 좀 있긴 한데요. 앞으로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침에 요즘 수급, 그러니까 돈이 시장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평상시 하던 시초가 단타 매매하고요, 완전히 지금 뭐 한 30분도 안 돼서 장 시작하고 30분도 안 돼서 전부 다 수급이 무너집니다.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고점에서 물릴, 시초가에 하다가 물리면 고점에서 물려서 헤어날 수가 없어요. 어제 같은 경우에는 제가 현대약품을 시초가로 말씀드렸는데 아침에 여기 보시는 것 같죠? 시초가 말씀드리고 나서 좀 빠지긴 했지만은 다시 반등을 해서 아침 시초가 현대약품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여기 보여드리는 것 같죠? 아침부터 갭상승해서 바로 뺐다가 한번 올리고 하루 종일 이렇게 하락시킵니다. 굉장히 조심스러운 접근이 필요하고요. 오늘 아침도 마찬가지로요. 지금 현대 에버다임이라든가 제가 2+1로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종목 켐온 종가매매 종목하고요. 현대 에버다임하고 조광 ILI 이렇게 두 종목입니다. 아침에 수급이 들어오는 게 보이지 않으면요, 새로운 종목으로 9시 10분에 말씀드릴 거고요. 9시 전에 수급이 좀 들어오고 상승할 만한 그런 요소들이 사인이 보이면은 제가 8시 47분 전후로 카톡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금요일입니다. 벌써 한 주를 마감합니다. 비 오는 가운데 또 하락장 속에 이렇게 그 굉장히 저조한 수급이 붙지 않은 장에서 고생이 많으신데요. 오늘 마무리 같이 잘 하고요. 오전에만 오늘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이 아무리 코스피 코스닥이 이렇게 상승을 해도 돈이 들어오지 않는 게 보이면 오늘 오후에는 대응 안 하고요. 주말에 또 이 종가매매 종목도 가져가지 않을 생각입니다. 잘 대응하시고 성공투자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